도끼들 안녕? 과학 커뮤니케이터 이독실입니다. 오늘은 조금 몸도 마음도 무거운 그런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특별히 저는 몸이 좀 무거운데요. 비만과의 전쟁, 세계 비만연맹에 따르면 2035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비만 또는 과체중으로 분류가 될 거로 보입니다. 2035년까지 매년 4조 달러에 가까운 돈이 비만 치료에 쓰일 것이라고 하죠. 이거 엄청난 경제적인 손실이잖아요. 오늘은 비만과의 전쟁에서 정말 떠오르는 이것, 라이징 스타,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일론머스크가 사랑했다고 알려진 다이어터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많은 분들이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이미 들어왔지만 비싸서 못 사고 있는, 이미 들어왔지만 구하기 힘든 바로 이것에 대해서, 바로 위고비와 그 성분에 해당하는 GLP-1에 대해서 독파민 터지는 이야기를 시작해 볼 텐데요. 위고비가 무엇이며 과연 비만과의 전쟁에서 인류를 구해낼 희망의 호르몬이 될 수 있을까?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런데 우리 과학 독파민에서는 이름을 가지고 이 어떤 성분이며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좀 자세히 파고드는 것이 여러분이 원하는 바잖아요. 위고비의 성분인 GLP-1이라고 하는 것들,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수용체 작용제로 알려져 있는데, GLP-1이라고 하는 건 원래 우리 몸에 있어요. GLP-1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작용을 하려면 이 GLP-1에 반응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혈액 중에 GLP-1이 늘어나게 되면 이걸 가지고 인식하고 GLP-1이 많이 늘어났구나라고 이해하기 위해서, 인식하기 위해서 수용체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항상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예요. 호르몬을 보내고 받고 리시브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겁니다. 바로 GLP-1이라고 하는 그 호르몬을 작용하게 하는 그 수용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위고비라고 하는 것은 GLP-1의 그 수용체에 직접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실제로는 GLP-1이 아닙니다. GLP-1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그 수용체 입장에서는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용체를 자극할 수 있다. 그래서 이 GLP-1 수용체 작용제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럼 GLP-1이 뭐길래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GLP-1이 뭐길래 체중 감량 효과가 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언제 배가 고프세요? 밥을 먹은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났을 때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아는 걸까요? 우리가 시간을 재는 걸까요? 아니죠. 속이 비었을 때라고 대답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랜 진화 과정 동안에 생물들이요, 무언가를 먹어야겠다라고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그런 신호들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배고픔을 느끼는 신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밥을 먹었어요. 무언가 빵을 먹어도 됩니다. 국수를 먹어도 되고요. 이런 걸 먹은 직후에는 우리가 식욕이 떨어져요. 배가 부르기 때문이다. 근데 분명히 뇌에서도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이 부분이 고장나면요, 배가 터질 때까지 계속 먹게 됩니다. 실제로 배가 터질 수도 있어요. 토할 수도 있겠죠. 그럼 우리는 먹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음식을 충분히 섭취했습니다. 그럼 일단 위장도 팽창하게 되겠죠? 그럼 우리 이제 인슐린을 분비하면서 혈당이 분명히 올라갈 게 뻔하니까 이 올라간 혈당을 낮추기 위한 준비를 해야겠구나라고 우리 몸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때 무슨 일을 하기 시작하느냐? 이제 배부르니까 더 이상 먹게 하지 마라고 하는 여러 가지 작용을 일으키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GLP-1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GIP 그리고 GLP-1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GLP-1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우리가 밥을 먹은 직후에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지는 그 타이밍에 일어나는 일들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원래 이 GLP-1 유사 물질이라고 하는 것들은요, 그 당뇨병의 치료제로 개발이 된 거예요. 그리고 노보노디스크도요, 그 당뇨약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었어요. 그러니까 당뇨병이 있는 환자분들은 당 수치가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걸 낮춰야 돼요. 근데 이걸 낮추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원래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이 음식을 먹은 다음에 나오는 GLP-1이었던 겁니다. 이 GLP-1이 분비가 싹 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장에 음식을 좀 가둬놓게 되고, 또 위장에 있는 음식이 아래에 못 내려오게 막아주게 되고, 또 소화 흡수를 하면서 혈당이 올라갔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문제는 이 GLP-1이 원래 분비될 때 첫 번째 양이 적어요. 두 번째, 그리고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순식간에 분해돼서 사라져요. 몇 분밖에 안 가요. 저 같은 경우에도 라면에 밥을 말아 먹고 그것이 이제 소장에 도착할 때쯤 되면 GLP-1이 팍 분비돼서 아, 배부르다는 걸 느낍니다. 근데 몇 분만 지나면 이제 후식으로 과일을 먹을 때가 됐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GLP-1의 이런 지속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처음에는 GLP-1을 어떻게 연구하기 시작했냐면, GLP-1은 워낙에 지속 시간이 짧으니까 이걸 좀 오랫동안 분해되지 않고 유지될 수 있는 약을 좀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맞는 약으로 예전에 출시가 됐었던 것이 그때 흔히 강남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주사제였다 했던 그 삭센다가 바로 요겁니다. 삭센다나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위고비나 이 수많은 것들이 전부 다 GLP-1 유사 물질들 혹은 이 GLP-1 유사 물질과 다른 것들을 혼합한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원래는 혈당을 낮추는 것만 원했는데 문제는 밥을 안 먹습니다. 포만감을 느낍니다. 뇌에 작용을 하는 거예요. 배가 고프지가 않아요. 그럼 만약에 저혈당이 오는 약이다 하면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걸 함부로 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봤더니 저혈당은 잘 안 가요. 저혈당까지 가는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더 먹고 싶은 욕구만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원래는 당뇨 치료약으로 개발이 됐지만 이거를 이제 주 적응증을 바꾼 겁니다. 아, 비만 환자들에게 이거를 처방하고 비만 환자들이 이걸 사용하게 되면 실제로 살이 빠질 수 있겠구나 하면서 출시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위고비라고 하는 것은 부작용이 없을까요? 기존에 사용하던 흔히 말하는 그 나비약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안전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흔한 부작용들, 사이드 이펙트는 어떤 것이 있냐면 당연하게도 위장관 관련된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질, 구토 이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좀 심각할 수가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위장관의 어떤 운동을 줄인다고 했잖아요. 어떤 일부 분들은 아예 멈춰버려요.
그래서 위장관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음식이 아래로 내려가질 않습니다. 굉장히 그 부분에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해외 여러 연구들의 사례를 보니까 좀 희귀한 병들이 비율이 좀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도 있었습니다. 망막의 문제에도 실제로 굉장히 희귀한 병인데 희귀한데도 불구하고 위고비를 맞은 사람들한테서 그 비율이 좀 높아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이것이 역학조사를 가지고 정말로 위고비 때문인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요인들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지금 연구 중입니다만, 전 이런 말씀은 드리고 싶습니다. 기존의 다른 비만 치료제에 비해서 큰 문제가 없는 건 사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제일 큰 문제가 있다면 비쌉니다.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또 하나는 이거는 우리가 그냥 약국 가갖고 위고비 주세요 해갖고 맞아서 내가 스스로 맞는 약이 아닙니다. 전문의약품이고요. 당연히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관리하듯이 하는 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부작용이 있으면 바로 보고를 하게 될 거고요. 뭔가 내 몸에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복용량을 조절하거나 여러 가지를 좀 조절할 수가 있는 건데, 요런 흔히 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평생 살을 빼고 싶었습니다. 비싼 약이에요. 처방받아서 씁니다. 부작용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제가 보고를 제대로 할까요? 아니죠. 약간 메스꺼움이 느껴져도 괜히 메스껍다라고 선생님한테 가서 얘기하면 아 그러면 이 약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끊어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부작용을 보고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걸 좀 축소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독실님, 만약에 우리가 이제 필요로 하는 다른 호르몬도 약으로 쓸 수 있나요?
그럼요. 원래 우리 몸에 있는 거랑 똑같은 것이 아니라 그런 비슷하게 작용하는 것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우리 몸에 원래 있는 것들을 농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도록 만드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수많은 우울증 약들도 좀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분해를 막는다든가 수용체를 좀 민감하게 만들다든가 오히려 수용체를 차단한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 생체 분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의사의 판단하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괜찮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스테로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스테로이드 유사 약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는 스테로이드 호르몬들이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작용하는 것들을 인위적으로 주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수많은 약들이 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사실 GLP-1만 예를 들어봐도요. GLP-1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딱 한 군데에만 작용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한 군데만 작용할 줄 알았는데 오늘 여기서 다 얘기하지 않았지만 희한하게 오히려 췌장에는 좀 부작용이 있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더라. 비율이 올라가더라. 또 신기하게도 신장은 오히려 좋아지더라. 신장엔 좀 좋은 효과가 있더라. 그 뇌에도 어떻게 작용을 하더라. 여러 가지 하나의 호르몬이 여러 가지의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수용체라는 것이 또 한 종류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슷하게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키가 좀 작아. 우리 아이가 키가 작아. 근데 안 그래도 성장기야. 그러면은 성장 호르몬을 좀 주사하면 어떨까? 물론 의사와 상담해서 정말 이걸 치료의 목적으로 한다면 부작용은 당연히 있는데 그 부작용으로 인한 안 좋은 효과보다 실제로 좀 이득이 더 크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내 자녀가 키가 185면 좋겠는데 179밖에 안 돼. 그 성장 호르몬을 맞자라고 한다면 이때는 부작용으로 인한 부수적인 안 좋은 효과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 하는 겁니다. 우리 도키 여러분들도 지금 이번에 출시된 위고비 왜 이렇게 난리일까 궁금하셨을 텐데 듣고 나니까 이해는 가시죠? 한번 처방 받아볼까 싶다가도 가격 얘기 듣고 깜짝 놀라죠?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입니다. 자, 위고비의 요요에 대해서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요. 위고비는 요요가 오지 않나요? 요거 주사 끊으면 다시 살찌는 거 아닌가요? 살찝니다. 왜냐면 이걸 맞고 있는 동안에만 먹고 싶은 그 욕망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잠시 눌러놓는 게 아니야. 그래서 주사를 맞으면서 그동안 운동을 하고 식습관을 개선을 하고, 그러니까 먹고 싶은 욕망, 그 폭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을 개선을 하고 건강하게 바꾼 다음에 아예 삶 자체를 바꿔야 되는 약인 거예요. 평생 맞으면 평생 살이 좀 빠지겠죠. 그 상태가 유지가 되겠죠. 근데 그것은 일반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거고요. 일단 살을 빼는데 도와주는 약인 겁니다. 근데 저는 다르게 생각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요요가 온다. 그러니까 이건 근본적인 치료약은 아니잖아. 요요가 와야 되는 겁니다. 한번 맞고 났더니 평생 나의 입맛이 변해버리고 우리 뇌에 영구적으로 작용을 해서 앞으로 먹고 싶은 게 없어지는 약이라고 하면 되게 위험한 약, 정말 정말 위험한 거예요. 오히려 이거를 맞고 있는 동안에만 이런 효과가 지속이 되고 끊으면 언제든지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이 항상 그렇잖아요. 비싸서 그렇지 이 약이 오히려 안전하다는 거를 반증한다고 봅니다. 영구적으로 한번 먹고 났더니 다시는 살찌지 않는 체질로 변한다? 물론 개발하고 싶습니다만 그때 생기는 그 부작용은 어떨 겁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사실 저도 GLP-1 유사물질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야기를 들어보면 꿈의 약이잖아요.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 같으면 뭐 예를 들면 자살 충동이 올라가는 것 같다는 걸 내가 스스로 잘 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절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비싸요. 비싸서 저의 그 욕구를 사그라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다 보니까 천연 GLP-1 유사물질로 작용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마테차입니다. 사실 예전에 마테차가 나왔을 때 한번 먹었다가 이게 뭐 사실 흥분시킨다, 카페인 유사 물질이다 해서 먹었다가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먹었었는데 이 이야기를 접한 다음에 심지어 이건 논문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되게 신기하게도 실제로 GLP-1 유사로 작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또 뭐도 있냐면요, 아, 배고프니까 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마시면서 위장을 실제로 채워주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정신적으로 이거 분명히 GLP-1 유사 물질이니까 아마 식욕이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내 스스로 플라시보로 진짜로 식욕이 떨어지기도 해요. 도끼 여러분, 저도 올해 가기 전에, 올해는 이미 늦었군요. 내년이 가기 전에 다이어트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는지 여러 가지 논쟁적인 사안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도 읽고서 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